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오늘 9월 3일 다음 주 금요일 일주일 딱 추석이 연휴가 시작되고 추석이 남아있는데 9월 3일 다음 주 일요일입니다. 다음 주 금요일부터 휴무인데 추석 선물을 뭘로 할까? 이 살다 보면 고민 안 할 때가 있지만 고민할 때도 있겠죠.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한테 선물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캠프라인 등산화나 레키 스틱 같은 브랜드 제품을 선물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등산을 영 안 하고 산을 영 안 가는 분한테는 등산용품을 선물한다 하는 거는 무리지만은 등산을 누구나 조금씩 한다, 많이 다닌다, 그런 분들은 돈을 주는 걸 물론 최고 좋아하겠지만은 자기가 좋아하는 등산화, 등산 스틱을 선물로 받는 것도 좀 기뻐하지 않을까? 아, 상상 외의 선물을 받았다고 좋아하지 않을까? 아, 이건 이런 발상을 누가 했을까? 그 생각도 들 겁니다. 그 중에 오늘 할 내용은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체인저인데, 이 제품도 중장거리용으로 나온 등산화인데 무게를 좀 줄여놨다 하는 겁니다. 무게를 줄였다 하는 거는 외피 두께를 조금씩 얇게 해서 무게가, 등산화가 너무 무거워서 부담이 간다 하는 분들한테 좀 편리하게 신을 수 있도록 무게를 줄여놨다 하는 그런 등산화인데, 남성용, 여성용 이렇게 나왔는데 여성용은 위에 있는 네이비 색깔이고 남성용은 브라운 색깔입니다. 등산화는 항상 요렇게 두 켤레가 두 짝이라 해야 되죠. 두 짝이 이렇게 들어있고 여불끈 두 개가 항상 지참되어 가 있다 하는 거가, 이렇게 사진보다는 요 지금 실물이 조금 색깔이가 네이비가 보라색으로 좀 보이죠. 보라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랑 남성용이랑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등산 하나, 등산 스틱을 선물 받으면은 아, 이거 내 돈 주고 사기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걸 받아서 좋다 이 생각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이렇게 봤을 때 여성용, 남성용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여성용은 230부터 55까지 나오고 남성용은 55에서 85까지 나옵니다. 일반 요 등산화와 비슷한 게 지금 마나슬루인데, 마나슬루가 260mm, 65mm 기준에 805g이 나가는데 요 체인저는 지금 705g이 나가니까 100g 정도 줄여졌다 하는 겁니다. <coughs> 그 이유는 이 두께 자체가 조금 더 얇고 바닥 두께도 조금 더 얇게 <coughs> 해서 100g이라 하는 걸 줄였다 하는 겁니다. 그렇다고 이게 중장거리용이 아니냐, 맹중장거리용으로 출시된 등산화입니다. 누구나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로는 보이지 않습니다. 전문가용 등산화로 보시면 된다 하는 건데, <coughs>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피 자체를 설명드린 방수 누벅에 방수 FG 가죽, 방수 FG 가죽은 요 몰랑몰랑해서 발 복숭아씨 부분이 닿이는 부분을 조금 더 연하게 해서 배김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다 하는 게고, 고어텍스 4A에 메쉬가 들어가 있다 하는 건데, 고어텍스 필름이 요 붙어 있죠. 전체적으로 신발을 고어텍스 필름이 감싸고 있으며 메쉬는 요런도 메쉬로 살결이 닿는 부분은 메쉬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왜 메쉬를 해놨냐면은 발이 닿는 부분에는 좀 편안해야 되니까, 살이 닿는 부분은 편안해야 되니까 이런 메쉬를 해놨고, 파일론 midsole에 ridge edge 고무창을 사용했다. 중창은 파일론 midsole, 전체적으로 파일론 midsole 쭉 감싸고 있으며 파일론 midsole이 하는 역할은 충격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하는 겁니다. 발이 눌렸을 때 여기 조금씩 눌리니까 충격 완화 역할을 해주는 게 파일론 midsole이 하는 역할이고, 밑창은 캠프라인에 특화된 ridge edge 고무창, 한국산에 강하고 한국 지형에 잘 맞고 바위에 쭉쭉 잘 붙는다 하는 그런 등산화입니다. 여기에 체인저라고 적혀 있고, 뒤꿈치 붙이는 이 부분에는 이 플라스틱처럼 이렇게 해서 좀 더 강화를 시켜놨다. 모양도 냈지만은 좀 더 강화를 해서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 놨다 하는 거. toe cap 부분은 발이 돌뿌리를 차도 발에 전혀 무리가 안 가도록 만들어 놨다 하는 게고, 고리는 지금 6개 고리입니다. 7개 고리 중에 네 번째에 끈 미끄럼 방지 장치가 여기 붙어 있으면 이렇게 했을 때는 끈이 느슨해지고 이쪽으로 되어 있을 때는 끈이 잠긴 형태, 락 장치가 걸려 있다고 보시면 된다 하는 거고, 위쪽으로 세 개는 끈을 밖으로 이었다 뺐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. 남성용, 여성용 다 똑같습니다. 이렇게 색깔만 다르고 크기만 다르고 그렇게 다르지, 가격이나 뭐 이런 건 전체적으로 같다. 태그로는 여기 보면은 메모리 폼 깔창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. 기본 깔창이고, 저희들이 판매용으로 나오는 까미노 스포트 깔창을 판매용으로 나오는데 2만원에 기본 DC 들어가면 16,000원인데 그 또한 변화를 주고 있고, 이 제품도 고어텍스 필름이랑 릿지 엣지 고무창이 들어있다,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릿지 엣지 고무창이 들어있고 고어텍스 필름이 붙어있다, 가격이 얼마다, 이런 식으로 지금 쭉 나와 있는데, 가격은 32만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, 실판매 가격은 25만 6천원이 이 제품을 고객님들이 인터넷이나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. 저희 스틱코리아에서 물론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. 이 제품도 변화를 주고 있고 까미노 스포트 깔창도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. 32만원에 실판매가 25만 6천원인데 저희 스틱코리아에 변화를 준다고 했습니다. 분명히. 자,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은 까미노 스포트 깔창, 기본 깔창보다 좀 더 두껍고 폭닥하고 뒤꿈치 부분에 플라스틱을 대놔서 안정감을 더 준다. 그 다음에 등산 양말 6쪽에 10,000원입니다. 판매용으로 하는 등산 양말이 6쪽에 10,000원이고 등산화 케이스가 7,000원입니다. 제가 올린 영상 중에는 그 내용들이 전부 다 쭉 나열되어 있으니까 보시고, 신발만 선물을 해도 되고 스틱만 선물을 해도 되지만은 기왕에 하는 거 양말도 6쪽 10,000원에 같이 끼워주고 깔창도 끼워주고 등산화 케이스도 끼워주면은 받는 분은 훨씬 더 기뻐하겠죠. 아, 이 사람이 나를 생각하는 게 더 많구나. 그냥 선물을 주는 게 아니고 나를 생각해서 주는구나, 이 느낌이 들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.
구매 문의는 스티커를 주시면 제가 포장을 해서 택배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이래 올리는데 또 채널을 한 개 더 개설했는 게 일상생활TV로 일상생활에서 생기는 모든 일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. 그쪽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스틱코리아TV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